건설 현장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사망사고, 장비와 작업자의 충돌. 오늘도 수많은 현장에서 굴착기와 덤프트럭은 멈추지 않고 움직입니다. 하지만 이 장비 주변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큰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중대재해, 바로 장비와 작업자의 충돌 사고입니다. 사고의 대부분은 단순한 부주의가 아니라 사각지대와 거리, 착시, 그리고 안전수칙 미준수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일어납니다. 사각지대의 공포. 굴착기와 덤프트럭은 구조적으로 넓은 사각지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후진할 때 운전자는 작업자를 발견하기 거의 불가능하죠. 신호수나 물뿌리기 작업자가 사각지대에 서 있는 순간 그건 이미 사고가 시작된 것과 다름없습니다. 거리감 착시. 또 하나의 문제는 착시 현상입니다. 대형 장비는 실제보다 느려 보이고 멀어 보입니다. 작업자는 안전거리가 충분하다고 착각하고 장비는 어느새 바로 눈앞까지 다가와 있습니다. 안전수칙 미준수. 신호수를 배치하지 않거나 장비 운행구역과 작업구역이 뒤섞이는 현장 후진 경보기나 카메라도 고장난 채 그대로 사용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작은 관리 소홀 하나가 현장에서는 생명을 잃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사고는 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충돌 사고는 대부분 예방이 가능합니다. 첫째, 장비에는 후방 카메라 경보기, 감지 센서 등 기본 안전장치를 반드시 작동 상태로 유지해야 합니다. 둘째, 장비 운행 경로와 작업구역을 명확하게 분리하고 불필요한 접근을 차단해야 합니다. 셋째, 장비 이동 시에는 신호수 배치 그리고 운전자와 작업자 모두가 사전에 충분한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충돌 사고는 운만 나빠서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사각지대를 이해하고 안전거리를 지키고 기본 수칙만 지켜도 대부분의 사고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늘도 현장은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 현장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사람의 생명입니다. 안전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현장에서 일하시는 모든 분들의 안전을 응원합니다.